순돌식사 시흥 냉면제면소 편. 여름맞이 순돌식사 여름 음식 특집처럼 이어지고 있습니다.
그늘은 시원한데.
오늘도 여름 음식으로 냉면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
가자 가자.
원래부터 준비한 집은 아니고요. 제가 이 시흥 지역에 살고 있는데 이 동네에 꽤 괜찮은 냉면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.
아이, 저는 저쪽으로 갔었어야지.
처음에 냉면 제면소라고 하길래 제가 CJ의 프랜차이즈인 제일제면소랑 헷갈려가지고, 제가 사실 프랜차이즈는 썩 좋아하지 않거든요.
들어가요.
그래서 뭐 거기가 그렇게 유명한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냉면 제면소는 전국에 이 집만 있는 시흥의 냉면집이었습니다. 여기가 불과 몇 개월 전인 작년만 해도 완전히 가성비 좋은 집이었는데 올해 이제 1,000원씩 더 올라서 비냉, 물냉 9,000원씩입니다.
돼지고기 수육이었으면 좋았을 텐데. 제육이어야지, 제육.
저기 메뉴 중에 하나 가려진 건 원래 질 좋은 곰탕도 있었는데 그건 아쉽게도 빠진 듯 하더라고요. 요즘에 식당들 유행인지 국밥집은 입구에 쌀푸대 올려놓고, 그리고 또 여기는 그것처럼 입구에 함흥냉면 가루와 또 메밀가루 푸대로 올려놓았더라고요. 뭐 일부러 보기 좋으라고 올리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또 많이 팔리는 집인 듯해서 신뢰감이 높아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가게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노란 조명이 감싸는 가운데 동네 식당이다 보니까 꾸미지 않은 듯 또 나름 깨끗하게 여기저기 또 꾸며놓은 부분도 있어서 재밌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
아, 온육수.
예, 일단 첫 음식으로 이렇게 온육수 주전자째 주시는데 술 드신 분은 이걸로 해장 시원하게 하실 수 있겠더라고요. 날은 덥지만 온육수의 또 차분한 맛이 굉장히 구수하게 다가와서 벌컥벌컥 연거푸 두 잔을 들이키게 되었습니다. 육수만 먹어봐도 왠지 여기 냉면은 어느 정도 퀄리티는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육수가 맛있는 이유를 잘 살펴보니까요.
한우 잡뼈가 국내산 한우 쓰네.
저기 원산지 보시면 국내산 한우의 사골과 잡뼈로 육수를 내기 때문에 그 한우 특유의 아주 구수한 맛이 잘 느껴지는 육수였습니다.
김치, 배추 다 국내산이네. 아우, 여기 앞에도 어쩔 소고기도 어쩔 수
간도 잘 되어 있고요. 텁텁하지 않고 깨끗한 육수였습니다. 냉면 제면소라는 이름답게 반죽 직접 하셔서 모든 면 뽑으시는데요. 함흥면과 그리고 이제 메밀면, 평양냉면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. 저는 함흥냉면과 평양냉면 둘 다 시켜봤고요.
오, 예쁘게 말렸다.
최근에 제가 육천냉면 가산디지털 단지에 있는 6,000원짜리 냉면 소개해드렸는데 여기가 3,000원 비싸죠?
김치 맛있네.
그런데 확실히 퀄리티는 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.
완전 면맛.
제가 비싼 냉면에 비해서 이 머리를 빗긴다고 표현하죠.
이거 거의 평양냉면 맛인데?
냉면의 이 가지런함이 약간 좀 부족했을 뿐 처음에 육수 먹어보고 그리고 한 젓가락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
근데 그 약간 퀄리티가?
와, 동네에 이런 평냉집이 있다니. 이 처음 맛본 평냉 맛에 반해서 그런지 상대적으로 뒤이어 맛본 함흥냉면은 맛있긴 맛있지만서도 깜짝 놀랄 만한 맛은 아니고 차분하게 맛있는 맛이라고 느껴졌습니다.
또 놀랐어. 와, 여기 퀄리티 장난 아니다.
제가 뭐 냉면 마니아는 아니지만 나름 또 면발에 대해서 유심히 먹어보는 편인데 여기 배합이 괜찮은지 고구마 전분이 아주 질게 들어가진 않고요.
음. 약간 더 차가웠으면 좋았을 텐데.
꽤 잘 끊겨서 좋았고요. 가늘게 잘 뽑힌 그런 면이었고 중간중간 떡진 데 없이 아주 적절하게 잘 삶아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양념장이 아주 달지 않고요. 아주 새콤하지 않고 잘 숙성된 양념장이었고 명태회도 마찬가지로 명태가 너무 부스러지지도 않고 녹아있지도 않고 살결이 잘 씹히면서 냉면과 잘 어울리는데요.
여기 이 얼갈이 김치 진짜 맛있다.
특히 저는 여기 기본 김치, 무김치와 얼갈이 김치가 아주 냉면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냉면과 잘 어울려 가지고 김치가 정말 또 마음에 들었습니다.
야, 이거 냉면은 면양이 확 나네.
다시 평냉입니다. 처음에는 살짝 살얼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새 녹았죠. 저는 이렇게 살얼음 끼지 않는 그냥 시원한 육수가 좋은데요. 여기에 이제 꾸미로 올라갔던 호주산 이 또 양지가 굉장히 또 육향을 잘 뿜어내 가지고 고기 3점인가 올라가는데 한 점 한 점 싸먹을 때마다 소주 한 잔 생각나는, 역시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평냉의 또 소주가 참 좋은데요.
음.
그 소주가 생각나는 평냉이었습니다. 뭐 굳이 냉면의 대결 구도를 만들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평냉파, 함흥파가 이제 또 각을 세우고 있는 가운데 저는 좀 박쥐인가 봐요. 함흥파의 말이 이해가 되다가도 오늘 이 동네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예상치 못한 퀄리티의 평냉을 맛보다 보니까 아, 그래, 이 미약하나마 또 마음을 후련하게 씻어내는 이 동치미와 또 진짜 고기 육수의 냉면, 평냉이야말로 진짜 냉면이지 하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.
근데 이거 진짜 맛이 없다고 하는 사람은 있을 것 같아.
그래서 결국은 생각해보면 역시 싸고 맛있는 집이 좋은 냉면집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. 평냉이 워낙 비싼데요. 여기는 둘 다 9,000원으로 같은 가격이었고요. 오히려 가격 거품을 빼면서도 또 오히려 완전한 고퀄리티의 냉면을 기대한 분들께는 아쉬울지 모르겠지만 저는 결론적으로 돈값은 충분히 한다는 생각이 드는 냉면들이었습니다.
여기 또 다른 메뉴로는 소수육이며 만두가 있는데요. 원래 또 만두 좋아하지만서도 알아보니까 여기서 만두를 직접 만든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만두는 시키지 않았고 소수육은 또 점심에 잠깐 왔기 때문에 아무 기대 없던 터라 시킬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요. 지금 생각해보면 이 고기의 맛을 또 떠올려 봤을 때 소수육도 하나 딱 시켜가지고 술 한잔 하면 진짜 맛있는 여름을 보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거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저도 이 취미가 있습니다. 이상하게 함흥냉면은 막판에 가서 좀 이렇게 조자려 가지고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맛있더라고요. 저 양념까지 싹싹 먹으면 살이야 찌긴 찌겠지만서도 여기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짜지 않아 가지고 끝까지 저 함흥냉면의 양념장까지 잘 떠먹어도 괜찮은 맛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치 또 절에서 바로 공양하듯이 함흥냉면 이어서 평양냉면의 이 육수와 남은 면가닥으로 후루룩 넘기면서 마무리를 해줘야죠. 약간의 얼갈이, 약간의 무절임, 약간의 고춧가루, 그리고 육수와 면, 달걀 반쪽만으로 정말 충분히 포만감 있는 만족스러운 식사했고요. 먹고 나서도 또 저 면이 생각보다 순면까지는 아니어도 껍질 없이 잘 또 뽑혀가지고 부담 없이 한 톨까지 먹게 되더라고요. 예상치 못한 동네에서 정말 평양냉면과 함흥냉면 맛있게 먹었고요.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가 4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하니까요. 시간 잘 맞추어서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